안녕하세요, 한보살입니다. 오늘은 어, 터와 내가 안 맞을 때, 또 터가 안 좋을 때 일어나는 증상, 이런 내용으로 말씀드릴게요. 운이 없을 때 이사 가거나 변동하거나 문서를 잡게 되면은 운 따라가니까 아마도 안 좋은 곳으로 가기가 쉬워요. 네. 우리 일반인들은 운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시죠? 네. 네, 그런 경우가 많아요. 이사하고 나서부터 그날부터 음, 원인 없이 아파. 그러니까는 감기인가 몸살인가 이렇게 시작한 게 한 달 이상 자꾸 그냥 앓아 눕고 어, 병, 병원을 가도 별다르지 않게 나오고 원인이 없고 자꾸 시름시름 아프고 자꾸 눕고 싶고 의욕이 없고, 네, 그럴 수도 있고요. 돈이 자꾸 나가요. 들어오지 않고. 그러니까 일이 막힌 거예요. 돈줄이 막힌 거죠. 네. 그러다 보니 부싸움이 이제 잦을 수밖에 없죠. 그러다 보면 아이들도 방황할 수도 있고, 각자 뿔뿔이 이런 식으로 자꾸 단합이 안 되고, 전에 살던 터하고 이상하게 여기 와서 음, 남편이 들어오는 시간이 늦다든가 외박이 시작된다든가, 남편하고 터가 안 맞으면은 그런 또 일도 벌어지고 그래요. 꿈자리도 굉장히 안 좋아요. 어, 꿈에 음, 뭐 예를 들면은 거실 바닥에 검은 벌레들이 막 기어다니는 꿈을 꾸고, 어, 꿈에 검은 뭐가 이렇게 냉장고에 왔다 연기가 좀 보이고 검은 연기가 있다든가, 어, 가위 눌림 뭐 이런 거 있을 수 있어요. 네. 또 건물을 예를 들어 샀는데 건물 사고 속 썩이는 터가 있어요. 속 썩이는 터. 사람이겠죠. 예를 들면은 건물을 샀는데 거기 세입자가 임대료를 제대로 못 내서 보증금까지 다 까먹고, 그러다 보면 참다 참다 그 주인이 어쩔 수 없이 명도 소송도 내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그 건물 사고서 괜히 관재까지 가는 거예요. 속 썩이는 터죠. 또 상가를 샀는데, 상가 건물에 그걸 하나를 샀는데, 분양받아 샀는데, 아니 한 이, 삼 년 전에 샀는데 여태까지도 한 번도 그 들어오질 않아요, 세입자가. 그러면은 이자도 내야 되고 월세는 받기는커녕 돈은 돈대로 나가고 속 썩이는 터예요.
좋은 터임을 암시하고 또 잘 들어왔다라는 증, 증, 증상이라 그럴까요? 그런 걸 또 암시하는 터가 있어요. 네. 이 집 들어와서 어, 꿈을 꿨어요. 어제 이사 들어왔는데 꿈에 돌아가신 조상님이 환하게 웃고 계신다든가 어, 맑은 물이 막 넘치는 그런 꿈을 꿨다든가, 또 유명하잖아요. 우리 대표적인 거 화장실에 배변물이 막 넘치는 거 있죠. 네, 아주 좋은 길몽이죠. 또 이사 들어오고서 음, 기다렸던 계약이 뭐 됐다든가, 전에 집에는 남편이 그렇게 늦게 들어오고 새벽에 들어오고 막 그러더니 요새는 집이 편안하다고 어, 집에 어, 제 시간에 들어오고 어, 또 좀 도와주고 명당이죠. 그러면 네. 터가 맞으면 안정을 시키는 게 터예요. 또 터가 안 맞으면 불안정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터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나와 터가 안 맞는 건지, 또 터가 안 좋은 건지, 운때가 안 맞는 건지 이런 걸 보는 게 터점입니다. 네, 터에 관한 걸 보는 거예요. 또 터와 사람의 궁합을 보는 거예요. 어, 이 모든 거는 터점으로 어, 통한 뒤에 어떤 방법은 가능할 경우 다 되는 건 없어요. 못하는 것도 있어요. 저희가 가능하면 터 비방, 터 부적이나 터 고사 이런 쪽으로 해결을 하죠. 네, 해결됩니다.